선크림의 혁신, 자외선 차단과 피부 진정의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이 선스틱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자외선 차단제를 자주 사용하는데 아니 끈적임 없이 뽀송한 선스틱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일반적으로 선스틱 바르면 얼굴에 번들거림이 남아 찝찝한데 이 애터미 더마 카밍 선스틱이 진짜 대박인 게 SPF 50 플러스에 PA++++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은 물론이고 발림성도 부드럽고 뽀송하게 마무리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남녀 공용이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사용하면 좋더라고요. 용량이 작다는 점은 있지만 이런 제품력으로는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진짜 이 선스틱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선크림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선크림을 매일 바르는 편인데 아니 자극 없이 부드럽게 발린다는 제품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선크림 쓰다 보면 가끔 자극적이거나 번들거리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애터미 선크림은 진짜 대박인 게 제형이 크림처럼 되직해서 발림성이 부드럽고 자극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은은한 향까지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쿠팡에서 60ml짜리 2개 세트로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도 가성비 최강이에요. 진짜 이 선크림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비비크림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평소에 화장할 때 비비크림을 자주 쓰는데 아니 SPF 30 PA++ 기능까지 있는 비비크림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비비크림 바르다가 피부가 답답하거나 들뜨는 느낌을 싫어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진짜 대박인 게 사용해보니까 피부에 찰떡같이 붙더라고요. 여름에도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라 부담 없이 매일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괜찮고 1+1 세트로 나와서 가성비까지 챙겼는데 어머님도 다른 제품 쓰시다 이거 쓰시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 이 비비크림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